저는 이게 너무 야해서 안 돼, 너무 야해서 안 돼, 그러고 코하루식으로 접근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건전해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억압을 받으면 아 좋아, 날 좀 더 쪼여줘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양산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세계에서 가장 포르노화된 캐릭터 탑백, 피파, 트와일라잇 스파클. 아이고, 뭔데? 인간형인, 아니, 다 인간이 아닌데? 해외는 일본인과 어긋나는군요. 루카리오? 전 이거 검열 다시 한복했다고 강하게 개인적으로 주장하는 편이라 매번 이런 얘기, furry 얘기로 나오면은 제가 하는 얘기인데 커리어를 부추긴 데는 TV 방송 검열도 한복한다고 봐요. 미국, 특히 미국 미적 기준 같은 거. 예를 들어 보면은 미국이 약간 마초 문화이잖아요. 그러고 애들 좀 안 나오게 하고, 그게 인터넷, 아니 그 TV 프로그램도 마찬가지다 보니까 더 약간 과장된 히맨 스타일로 나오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억압이 페티시를 만든다는 이론인가 보군요. 제가 꾸준히 밀고 있는 이론인데, 저는 이게 너무 야해서 안 돼, 너무 야해서 안 돼, 그러고 코하루식으로 접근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건전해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억압을 받으면 아 좋아, 날 좀 더 쪼여줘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양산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 거친 그 포박으로 날 쪼여줘, 약간 그런 사람으로. 그쵸. 대표적인 게 영국이죠. 마초가 마조히스트의 마초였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좀 가볍게 마일드하게 얘기를 하면은 게임도 몰래 컴퓨터하고 그러는 게 더 그 도파민이 막 샘솟잖아요. 흥분도 되고. 부모님 몰래 학원 째고 가는 PC방이라던가. 영국은 격렬한 문화가 더 발전했어요. 그리고 심지어 그거를 이제 탄압을 한 게 또 마가렛 대처고. 또 마가렛 대처야. 이 방송은 무슨 세계사, 유럽 세계사 역사 시간도 아닌데 툭하면 마가렛 대처가 튀어나와. <laughs> 다른 분들이 내 클립 같은 거 보고 있으면 이분은 해외사 전공한 것도 아니고 약간 좀 그런데 왜 이런 얘기만 <laughs> 나오지 그러겠어. <laughs> 아무튼 그래요. 이게 항상 하는 말이지만 제 경험도 바탕인데 억압이 페티시를 만들어요. 아니 만든다기보다 키워요. 왜냐면은 레이더망에서 벗어나야 되기 때문에 약간 그 밀수? 약간 그 개념이에요. 저는 금주법이랑 똑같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저는 이런 검열 관련으로는 예를 들어서 이쁜 캐릭터가 나오면 애들한테 너무 성적으로 하면 안 된다. 검열을 해요. 그러면 사람들이 이제 캐릭터들을 이제 인간형 캐릭터 많이 양산을 해야 되니까 거기서 이제 나오는 거고. 그죠? furry 문화가 문샤인이다까지는 아닌데 그거를 문샤인으로 만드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furry가 문샤인이다? 아니에요. furry를 moonshine으로 쓰는 사람들이 생긴다? 맞아요. 그쪽이 맞다고 봐요, 저는. 포르노를 털로 포장해서 밀반입하는 거군요. 그거라기보다는 그런 말 들어봤어요. 마약 제조하려고 하는 그 대마나 그런 게 이제 밀수가 안 되니까 다른 대체 품목으로 나오는 게 이제 펜타닐, 감기약 쪼리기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동물 캐릭터로서 접근해도 되는데 성적인 게 이제 탄압이 되니까 그쪽으로 이제 시야가 쏠린다는 거죠. 그런 얘기 여러분들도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그 금주법 때 공업용 알코올 마셨다고 하는 거? 가글용 그거랑. 근데 그게 그렇게 만들라고 만든 게 아니잖아요. 딱 그 느낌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 그리고 좀 아이러니한 얘기긴 한데 그 우리나라에서 가장 최근 사례가 뭔 줄 알아요? 이건 여러분이 들으면 웃을 수 있는데 닌자 타락시키기란 게임이 있었거든요. 그게 폭발적인 매출을 기록한 거 아십니까? 한국에서 차단된다는 소문 듣고. 그러니까 저는 그거예요.
Thank you very much.
아, 억압은 평소엔 관심 없는 것에도 관심을 가지게 만드는 역할을 하는구나. 억압이 패티시를 만드는 거구나.
그쵸?
아.
이해가 되시나요? 제 주장이 좀 약간 공감이 될지 모르겠어요, 사실. 근데 저는 이게 맞다고 봐요, 저 같은 경우에는. 스트라이샌드의 효과라는 좀 더 멋들어진 표현도 있죠. 그러다 보니까 조금 문제가 생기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엔 그래요. 노출이 되잖아요, 무엇보다. 저는 그쪽을 좀 강하게 밀어요. 저는 이거 친구들한테도 가끔 얘기하는 건데, 그 대표적인 예시 중에 하나가 이 2위부터 6위라고 생각을 해요. 포켓몬이 섹시해서 스파클이 섹시해서가 아니라 그런 게 쌓이고 쌓여가지고 이제 흔히 말하는 furry를 양산을 하고 나서 이제 얘네들이 소비가 되는 거지. 얘네들이 테일즈가 이제 야극 그래서 아니거든요. 테일즈 건전했어요. 저 그때도 쇼 봤었는데 그 말대로 나도 furry여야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반대로 우리나라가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 furry 비율이 높다 그러잖아요. 반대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제가 보기에는 비슷한 성향이 키덜트 문화, 흔히 말하는 나 어렸을 때 못 산 게임기 쟁여놓고 사는 거 있죠. 굿즈 사고. 전 그게 그쪽으로 방향이 틀어졌다고 생각을 해요. 게임 저만 해도 그렇고 약간 이건 좀 많이 다수가 겪은 일이라서 좀 아무렇지 않게 넘어가는데, 엄밀히 따지면 이런 성향도 약간 좀 어렸을 때 게임 잡지 사다가 태워지고 몰래 사다가 혼나고 그런 경향이 좀 반영이 됐다고 봐요. 쓸데없이 필요 이상으로 하지만 안 돼, 하지, 이건 나쁜 거야 그러면은 그 끝에는 이게 왜 안 되는지 모르고 왜곡된 다른 방향으로 샘솟는 변태력이 나올 것 같아요.
Please cinematic Helldivers moment. What's this?